경상남도가 항공산업을 성장 잠재력이 높은 미래 전략산업으로 선정하고 이를 구체화해 실현하기 위해 경남 항공우주산업 중장기 육성계획을 수립했습니다. 이번에 발표한 항공우주산업 중장기 육성계획은 이천이십 년 동북아시아 항공산업 생산거점 육성 비전과 함께 매출 천억 원대의 항공 강소기업 열 개 육성을 목표로 생산 백육십억 불과 고용 오만 명 달성 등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했습니다. 또한 항공업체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항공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항공 핵심 기술 개발 및 사업화와 항공산업 글로벌 경쟁력 강화 등 삼 대 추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항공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기술 개발 및 생산성 고도화를 위한 인프라 조성 사업에 팔천구백이십오억 원을 투입하고 항공기업 기술 개발에 오백팔십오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경상남도는 항공산업 중심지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전환점 마련을 위해 대한민국 항공산업 G7 도약을 위한 정부 항공산업 정책을 선제적으로 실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